이거 지금 보니까
엄청 착하다 언니한테.
어, 맞게 보였어? 아, 보고 있었어.
In this river that I've been washing my didn't get the chance to
닭도리탕도 아니고 백숙도 아니고 이 정도면은 다 그냥 하얀 거 시켜서 먹기에.
응?
내 걸 뭔가 가져갔다. 혹시
그러니까 네가 네 물건을 제자리에 잘 둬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두니까.
그러면 나쁜 소식이네요? 나쁜 소식?
보나 이제 잠바 입지 마.
터졌어?
그럴까?
응, 진짜야. 폭죽 같은 거 있는데 터졌어. 폭죽 같은 거.
이거 살짝 들어놔.
그래?
조금? 아까 먹고 싶, 먹고 싶어?
응, 왜 이렇게 안 왔어? 내가 한 거야?
맛있어.
그거 맛있어?
응? 응, 맛있어. 시즈닝 해서 그런가?
시즈닝 했어. 이게 불에, 불이 직화로 지금.
음, 어때?
그냥 아, 목살을 그렇게 좋아.
이거 사이다 좀 줄까?
응!
그냥 목살이야.
제가 목살 그렇게 좋아하잖아.
잘라서?
응, 한 잔만.
아, 네.
응?
엄마가 주차를 하는데 기둥 같은 데 살짝 찧었어, 차를.
응, 응. 범퍼가, 범퍼가 살짝 찌운 거야.
박았어.
아빠 봤어, 이미. 아빠 차 찌그러진 거 봤어.
누구 차?
이 차.
찌그러졌어?
범퍼 밑에 살짝 들어갔더만.
나 근데 몸무게 이십이 킬로그램인데 다시 이십일 킬로그램로 줄었어.
오늘 다시 먹으면 이십이 킬로그램 됐어.
역시 나는 고기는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뭐, 뭐 스테이크?
이번에는 그 목살 좋아.
아, 다리는.
또.
박수가 나오는 맛이야?
음. 자, 일단요. <clears throat> 이 스테이크의 맛은 완벽한데 박수가 나오는 맛인데, 어, 한 가지는 여기 카메라를 조정하고 계시는 아빠분이 어, 까맣게 태웠던 뜻이에요. <laughs>
완, 완전 타진 않았잖아.
탔어.
그래서 맛이 없었어요?
맛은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스테이크가 맛있어요? 목살이 맛있어요?
스테이크.
스테이크.
다음은 목살. 음,
뭐 먹은 거야?
목살. 아직도 찍고 있어?
음.
어쨌든 스테이크는 별 다섯 개, 지금 목살은 별 세 개로 드리겠습니다.
세 개요? 엄마는?
정말 완
는 아니고 네 개요.
네 개.
고기. 봐봐.
여기 왜 찍어?
더 없어.
음, 나는 이건 배를 다 채우지 않겠어.
왜?
나 한 개라는 먹을 거야.
한 계란은 우리끼리 먹을 건데.
아까 한 번만 있어야지.
응?
어떤 거?
완전 매치해서 먹을 건데.
음.
뭐?
나 안 먹어.
아니, 농담이야, 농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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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같이 고기랑 먹어야지. 여기 셋이 먹어.
근데 진짜 잘.
고구마를
아빠 먹어야지.
뭐 아직 많이 남았는데.
나 엄청 많이 먹어. 이거, 이거 하는 게 딱
혼자 잘 노네.
말고장. 너 가까이 가서 어, 먹는다. 도망갈 때.
초코 화났어? 어? 아빠 고양이만 줘서 화났어?
어이가 없나 봐.
또 왔다.
고양이가 안 와줘.
고양이가 많이 나왔대? Family disappeared.
I made my family disappear.
Completely helpless.
No, Kevin, you're what the French call
소리 너무 크다.
Captain's doing all he can. Your phones are still out of order.
너무 작고.
We'll call us.
Allow me to introduce myself. Gus Polinski. How are you? Poker King of the
McAllister, six seventy-one Lake Phone number fifty S time.
만약에 만약에 진짜로 너는 저렇게 혼자 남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
전화는 통하면?
저, 지금 집 전화가 안 되잖아.
그러면 저런 걸 해놓고 또 방문에 다 잠그고 엄마가 올 때까지 숨어 있어.
아, 진짜?
그리고 이런 이런 만약에 이런 도둑이 왔다면 밖으로 쳐. 그래서 그걸 쳐서 엄마 올 때까지 뭐 엄마가 만약에 하루 이틀 동안 했어. 그럼 뭐 고아원 같은 데 갔다가
고아. <laughs> 고아원은 어떻게 찾을 건데?
다 길, 아이나 뭐 데리고 있는 사람한테 말하면 되지.
아, 아이랑 같이 있는 어른한테 이야기한다고?
응.
그래, 그럼 되겠다.
국물 좀 더 부? 배고프다 소리 하면 뭐 다 줄 거야. 흙을 파서 줄 수도 있지.
선생님 주면 내가 안 먹지.
고추장에 싹 고추 비벼서 먹으면 맛있지. 고추 들어오는 게 아니라 저 위에서 공기만.